여러분, 전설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단순히 오래된 노래 혹은 오래된 가수를 의미할까요? 아닙니다. 전설이란 한 시대를 관통하며 수십 년간 국민의 삶 그 자체와 함께 울고 함께 웃었던, 감히 우리가 역사라고 부르는 그 거대한 무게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바야흐로 대한민국 가요계에 살아있는 역사 그 자체인 KBS 가요무대 사십 주년 특집 녹화 현장. 이름만 들어도, 그 이름 석자가 주는 무게만으로도 우리의 가슴을 웅장하게 만드는, 우리가 감히 전설이라고만 부를 수 있는 이들이 모두 총출동한 바로 그날. 방송국 대기실의 공기는 상상이나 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곳은 단순한 대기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수십 년의 세월이 응축된 듯한 엄청난 흥분과 서로가 서로를 알아보는 기분 좋은 긴장감, 그리고 수십 년간 이 나라 국민을 울고 웃게 한 트로트계 거장들의 아우라가 뒤섞여 그야말로 팽팽하게 당겨진 시위와도 같았습니다. 그곳은 더 이상 대기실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 가요계의 역사의 전당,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거대하고 장엄한 에너지의 한가운데 마치 거대한 태풍의 눈처럼 가장 고요히, 그러나 그 어떤 전설보다도 강력하고 이질적인 빛을 발산하고 있는 한 사람. 바로 이 무대의 현재이자 감히 미래라고 불리는 단 한 사람, 가수 강문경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할 이야기는 놀랍게도 그의 노래가 아닙니다. 물론 그의 노래는 이미 신의 경지에 다다랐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날 그 깐깐하고 엄격하기로 소문난 전설들의 심장을 남김없이 그리고 완벽하게 관통한 것은 그의 노래보다 더 깊고 더 무겁고 더 거대한 울림을 주는 바로 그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수십 년의 관록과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은 그 자부심으로 가득 찬 대선배들, 그 거장들 사이에서 이 젊은 아티스트는 단 하나의 행동으로 현장의 모든 분위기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화려한 퍼포먼스도 아니었고 천장을 뚫는 폭발적인 고음도 아니었습니다. 요즘 젊은 가수 중에, 아니, 근래 몇십 년간 본 후배 중에 이렇게까지 예의 바른 친구는 정말 드물다. 여러분, 이 한마디. 이것은 결코 한두 명의 립서비스나 카메라 앞에서의 의례적인 덕담이 아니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이름만 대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알만한 모든 전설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이 젊은 후배의 인성에 대해 입이 마르도록, 아니, 감히 경이롭다는 듯한 칭찬을 쏟아냈습니다. 전설들에게 강문경의 노래 실력은 이미 당연한 것, 기본값으로 전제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실력보다 더 무서운 것을 본 것입니다. 그는 대기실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그 거대한 선배들의 눈을 맞추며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구십 도로 허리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그는 선배들이 앉기도 전에 자신이 먼저 자리를 권하고 물을 챙기며 그들의 이야기에 자신의 모든 것을 집중하여 경청하는 요즘 시대에는 찾아보기 힘든 그 겸손함과 깍듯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케이팝 아이돌의 세계와는 다르게 이 트로트계는 실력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실력보다 더 예의와 인성, 그리고 선후배 간의 위계 질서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그것도 대한민국 가요계를 맨손으로 일구어낸 살아있는 전설들 모두에게서 만장일치로 이 정도의 칭찬을 받는다는 것, 이것은 단순한 인정을 넘어선 차세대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리더로서의 공식적인 대관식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전설들은 그저 착하다고 칭찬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강문경의 그 깍듯한 예의와 진심 어린 존경 속에서 자신들이 평생을 바쳐 이룩한 이 트로트라는 위대한 유산이 자신들의 시대에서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젊은 후배의 손에서 더 밝게 빛날 수 있으리라는 미래와 희망을 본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모든 것을 기꺼이 그리고 안심하고 물려줄 진정한 후계자를 마침내 발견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전설들마저 한눈에 반하게 만든 그의 이 치명적인 아우라는 대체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그의 존재감은 마치 물과 기름처럼 혹은 낮과 밤처럼 전혀 다른 두 개의 다른 인물이 하나가 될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그 이중성이야말로 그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왼쪽의 사진을 보십시오. 머스터드색 재킷에 베레모를 쓴 가을 남자. 깊이 있는 예술가의 고뇌와 감히 말을 걸기 힘든 날카로운 분위기를 온몸에 휘감은 그가 방송국 출근길에 나타나자 그를 기다리던 팬들은 일순간 경악했습니다. 저건 가수가 아니잖아. 영화배우 아니야. 미쳤다. 그냥 서 있기만 해도 화보다. 저 비율은 현실이 아니야. 노래도, 조명도, 그 어떤 무대 장치도 없는 이 평범한 길거리에서조차 주변의 모든 공기를 압도하는 이 스타성. 이것이 바로 그가 가진 꾸며낼 수 없는 타고난 아우라의 첫 번째 증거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날 저녁, 오른쪽을 보십시오. 가요무대 사십 주년이라는 그 상징적이고도 무거운 무대 위에 그는 순백의 화이트 슈트 왕자로 완벽하게 변신합니다. 여러분, 수많은 대선배들, 전설들이 검은색 턱시도와 화려한 드레스로 무게를 잡고 있는 그 무대에서 이 젊은 후배가 감히 화이트 슈트를 선택했다는 것, 이것은 단순한 옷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내가 바로 이 역사적인 무대의 주인공 중 한 명이다라는 엄청난 자신감의 표현이자 젊음의 에너지와 베테랑의 깊이를 동시에 보여주는 가장 우아하고도 가장 강력한 선언이었습니다. 그는 나는 그 어떤 화려한 스팽글이나 장식 없이도 나 자신만으로 이 무대를 빛낼 수 있다고 선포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 선포를 무대에서 증명했습니다. 그는 그 수많은 전설들의 기에 전혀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그 어떤 선배보다도 더 강력하게 자신만의 빛을 폭발시키며 그 거대한 무대 전체를 자신의 것으로 지배했습니다. 이 극과 극의 변신. 대기실에서는 한없이 겸손한 후배였다가 길거리에서는 고뇌하는 예술가의 모습을, 그리고 무대 위에서는 좌중을 압도하는 황태자의 모습을 넘나드는 이 치명적인 매력에 감히 누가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반짝이는 별은 결코 혼자서 빛날 수 없습니다. 그를 더욱 밝게, 더욱 눈부시게 비추는 그 어떤 하늘보다도 드넓은 밤하늘이 있습니다. 바로 그의 팬덤 뽕신 사랑입니다. 가요무대 사십 주년 특집이라는 그 기나긴 녹화가 모두 끝난 늦은 밤, 이미 자정이 가까워지는 꽤 쌀쌀한 가을 밤이었습니다. 방송국 앞에는 그야말로 믿기 힘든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수백 명의 팬들이 그 추위 속에서도 몇 시간을 꼼짝 않고 서서 자리를 떠나지 않고 오직 그 한 사람, 강문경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밝힌 핑크빛 불빛들이 만들어낸 그 거대한 마젠타색 물결은 방송국 스튜디오의 무대보다 더 거대한, 오직 그만을 위해 준비된 또 하나의 무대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 앞에 모습을 드러낸 강문경. 긴 녹화로 인해 그 누구보다 피곤하고 지쳤을 바로 그 순간 그의 입에서 나온 첫마디는 늦게까지 고맙습니다라는 의례적인 인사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결코 스타들이 팬들에게 의례적으로 혹은 기계적으로 하는 팬 서비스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단 한 명의 팬이라도 더 눈을 맞추기 위해 애썼고 그 많은 인파 속을 경호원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괜찮아요, 괜찮아요라며 직접 걸어다니며 차갑게 식어버린 팬들의 손을 일일이 잡아주었습니다. 팬들은 그 마음을, 그 가식 없는 진심을 그 누구보다 정확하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 아티스트와 팬의 따뜻하고도 진실된 소통은 또다시 경이로운 결과로 폭발했습니다. 시월 셋째 주 단 일주일 동안 하나의 팬 차트에서 오직 강문경 한 사람에게 쏟아진 투표수 무려 십삼만 표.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거대 아이돌 그룹 팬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트로트 가수 한 사람에게, 그것도 방송 활동이 아닌 이 진심 어린 소통 하나에 감동한 팬들이 단 일주일 만에 쏟아부은 이 엄청난 활력. 그의 진심이 팬들의 마음을 얼마나 뜨겁게 불태웠는지 보여주는 실로 놀랍고도 무서운 숫자입니다. 그런데 이토록 뜨겁고 맹렬한 사랑은 케이팝 팬덤 역사에서도, 아니 그 어떤 팬덤의 역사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아주 성숙하고도 흥미로운 진화를 이끌어냅니다. 팬들 사이에서 위대한 대화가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아티스트 강문경을 정말로 진심으로 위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무대 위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불태우며 쏟아붓는 퍼포머 강문경을 미치도록 사랑하지만 그 최고의 무대를 계속해서 오랫동안 보기 위해서는 무대 아래에서 재충전하고 숨을 고르는 인간 강문경의 시간이 절대적으로 필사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사랑하니까 일 분 일 초라도 더 보고 싶지만 바로 그 사랑을 영원히 지키기 위해 우리는 기꺼이 한 발짝 물러서서 그를 기다려 주기로 한다. 이것이 바로 보호적 파트너십이라는 대한민국 팬덤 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이자 탄생입니다. 단순히 그를 쫓아다니며 맹목적으로 지지하는 지지자를 넘어 아티스트의 사적인 시간과 그의 정신적인 행복까지 적극적으로 지켜주는 능동적인 파트너가 되겠다는 위대한 선언. 팬덤 스스로가 아티스트와의 관계를 사 단계에 걸쳐 파트너로 진화시키는 이 놀라운 과정. 그들은 하늘의 별은 내 손에 억지로 쥐는 게 아니고 그 자리에서 가장 밝게 빛날 수 있도록 소중히 바라보는 겁니다라는 하나의 철학을 만들어냈습니다. 맹목적인 소유의 사랑을 넘어 존중과 배려를 바탕으로 한 이 성숙한 사랑. 이것은 스타와 팬이 맺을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도 강력한 약속입니다. 자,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전설적인 선배들의 절대적 인정. 그리고 성숙하고도 강력한 팬덤의 헌신적인 지지. 이 거대한 두 개의 물결, 이 강력한 명분과 실리를 대한민국 방송계가, 특히 가요 무대의 본산지인 공영방송 케이비에스가 놓칠 리 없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강문경을 단순히 요즘 인기 있는 가수 중 한 명으로 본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전설들의 인정과 팬덤의 지지를 동시에 받는 이 유일무이한 아티스트를 트로트의 현재이자 미래를 책임질 핵심 인물로 정확히 점찍었습니다. 가요 무대가, 이 대한민국 트로트의 역사가 처음 시작된 해가 바로 천구백팔십오 년입니다. 그리고 강문경이 이 새로운 역사를 쓸 주인공이 태어난 해가 바로 천구백팔십오 년입니다.
케이비에스는 이 놀라운 우연을 가요무대 사십 년의 역사와 함께 태어난 아이라는 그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두 명이라는 거대한 서사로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가 가요 무대에 출연하면 그 회차의 시청률은 수직으로 폭발적으로 상승합니다. 방송 직후 각종 소셜미디어와 유튜브는 그의 이름으로 도배됩니다. 심지어 그가 전국 노래자랑으로 방문하는 지역의 경제까지 마젠타 효과로 들썩이게 만듭니다. 그는 이제 방송사에게 믿고 쓰는 시청률 보증 수표이자 그 자체로 하나의 거대한 문화적, 경제적 현상이 된 것입니다. 전설적인 선배 세대, 열정적이고 성숙한 팬덤 세대, 그리고 이들을 시청자로 끌어안아야 하는 거대 방송사. 이 모든 집단의 이해관계와 의견이 기적처럼 단 한 사람에게로 모였습니다. 강문경. 그는 바로 트로트의 과거와 현재를 잇는 가장 튼튼하고 가장 눈부신 다리입니다. 전설들의 깊고 풍부한 한과 유산을 이어받아 그것을 오늘날의 새로운 관객들과 연결시키고 미래로 나아가게 하는 이 중대하고도 거룩한 임무. 우리 시대가 바로 그에게 그 임무를 부여한 것입니다. 노래보다 더 감동적인 인성, 무대를 찢어놓는 압도적인 실력, 그리고 그를 목숨 걸고 지키는 성숙한 팬덤. 이 모든 것이 하나가 되어 과거의 전설들과 현재의 팬들이 그에게 미래라는 왕관을 공식적으로 씌워주었습니다. 사랑받는 가수를 넘어 이제 하나의 시대적인 아이콘으로 거듭나고 있는 강문경. 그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역사를, 어떤 새로운 전설을 이 가요 무대 위에 써내려갈지 우리 모두는 지금 숨을 죽이고 그 위대한 이야기의 다음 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